정립해야지. 아, 정립하기 싫네. 왜 안 눌러지지? 그냥 해야지. 가위가 진짜 좋아. 오! 왜 계속 정립 안 돼? 언제, 자, 50 돌파. 도로, 또, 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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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셋, 넷. 둘. 헛. 좋았어. 자동차가 너무 많은데, 우와. 고기록 저 앞에 있는데.
나 산타 치킨 할 거야.
뭐하지? 그래, 용이하지. 그때 용 뽑았는데. 오, 오, 오. 오. 이게 좋나? 이게 좋지, 그래도. 저 뒤에서 보니까 이거 빙글빙글 돌던데. 오, 어. 오늘 진짜 물고기가 이렇게 돌아다니면 무섭겠다. 어떻게, 또? 아. 길 건너 친구. 다람쥐 하니까 비 온다. 어둘. 호흡이, 나랑 호흡이 맞는.
산타 치킨 있어, 형아?
습지개구리. 좋았어. One, two. 아, one, two. 아, one, two. 아, one, two. 아, three, three.
우리 겨우 40분. 아, 또. 개구 기록은 바로 앞에. 이게 겨울까, 과연. 오! 내가 나무까지 갔었나? 61, 62. 안 돼! 근데 개구리는 보통 물에서 사니까. 그러니까 안 죽지 않나?
가스맥! 달콤한 게 땡기시나요?
게임!
달콤한 쿠키와 무지개 폭탄으로 퍼즐을 풀어주세요. 오늘 무료로 다운로드 받고 신나는 퍼즐 파티를 즐겨봐요.
재미없겠다. 오씨, 다시 보기로 했어.
가스맥! 달콤한 게 땡기시나요? 달콤한 쿠키와 무지개 폭탄으로 퍼즐을 풀어주세요. 오늘 무료로 다운로드 받고 신나는 퍼즐 파티를 즐겨봐요.
48. 그럼 48걸음 도전.
이제 콩콩펫 해야지. 콩콩펫 형아 재미없어? 형아, 형 콩콩펫 재미없어?
뭐? 왜? 오, 오, 아.
왜 이렇게 안 해?
몰라, 나도.
난 콩콩펫이 재밌어.
그래. 넌 고비나 캔다. 예쁜 토끼, 하트 깨지는 예쁜 토끼. 막 자동차에 막 이렇게 깨진대. 하트가 계속 깨지고 있군요. 이거 집중 모드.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너랑 너랑 우비야 맞다.
도끼도 있어?
나 유령도 있다. 무덤도 있네. 너무 밝다. 유령은 통과하지 않나? 좀 신선성이 없어.
오, 얻었다.
얼음 늑대가 얼음 늑대 혼내야지.
아, 춤추는 건 하나 해야지. 으아. 우와! 춤을 추는 코끼리. 춤을 추자. 왜 춤 안 추지? 응. 응, 응, 응. 야, 너 춤 돌려. 안 돼, 비켜! 아. 아까 춤췄어, 있었구만.
가 스매시! 달콤한 게 땡기시나요?
아.
달콤한 쿠키와 무지개 폭탄으로 퍼즐을 풀어주세요. 오늘 무료로 다운로드 받고 신나는 퍼즐 파티를 즐겨봐요.